우리가 잘 아는 광고 중에 2%라고 하는 음료수 광고가 있습니다. 그 광고를 보고 어떤 사람은 아, 2%가 부족한 음료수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 복숭아 향이 2% 들어간 음료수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2%의 의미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수분이 2% 부족할 때 갈증을 느끼는데 그때 마시는 음료수가 바로 그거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인간의 몸은 약 70%가 물입니다. 따라서 물이 2%만 부족해도 갈증을 느끼게 되고 5%가 부족하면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고 12%가 부족하면 생명이 위태로워집니다. 바로 여기서 힌트를 얻어 갈증이 올 때는 2%의 부족한 물을 채워준다는 뜻으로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제가 지금 음료수 선전하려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저 음료수 잘 먹지도 않는 사람인데 인간에게는 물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물보다 우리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물은 곧 생명입니다. 이 생명의 물을 우리는 죽을 때까지 마셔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육체의 갈증 때문에 그런 거예요. 끊임없이 일어나는 육체의 갈증으로 인해 우리는 계속해서 물을 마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육체의 갈증만 있는 것이 아니죠. 갈증은 우리의 영혼에서도 일어납니다. 살다 보면 가뭄을 만나 쩍쩍 갈라진 논바닥처럼 내 영혼이 곤고할 때가 있습니다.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처럼 인생이 우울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광야에서 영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괴로우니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다윗은 완전히 황폐화된 자신의 심령을 솔직하게 드러내놓고 주님께 호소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영혼이 목마릅니다. 그 당시 다윗의 형편을 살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 왕의 셋째 아들 압살롬은 용모가 아주 준수하고 호감이 가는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던지 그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무런 흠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랑했던 아들, 그렇게 아꼈던 아들 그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 왕을 배반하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군사를 일으켜서 왕궁을 향해 쳐들어온 것입니다. 무려 4년 동안이나 치밀하게 준비한 반란이었기 때문에 많은 신하들과 백성들이 압살롬을 따라갔습니다. 그 사실을 안 다윗은 아들과 싸워서 피를 흘리는 것보다 차라리 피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예루살렘 남동쪽에 위치한 기드론 시내를 건널 때 백성들은 통곡하며 따라갔습니다. 감람산을 넘을 때는 다윗도 울고 백성들은 맨발로 울면서 길을 따라갔습니다. 또 바후림에 이르렀을 때는 사울 왕가의 한 사람인 시므이가 나타나 다윗에게 돌을 던지면서 저주를 했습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가거라. 그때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 다윗은 겨우 도망쳐 나왔는데 그가 가는 길이 황량한 사막이었습니다. 물이 없어 말라버린 그 황폐한 땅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일국의 왕으로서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 황폐한 땅에서 낭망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영혼의 갈급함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아픔을 승리로 바꾸었습니다. 왕권을 회복했습니다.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그 황폐한 땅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까? 영적으로 심히 곤고한 가운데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까? 첫째로 다윗은 주님을 갈망했습니다. 주님을 갈망하는 신앙으로 그는 승리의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은 목마른 사람이 물을 찾는 것처럼 주님을 갈망한다고 고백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주님만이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시켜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다윗은 친아들인 압살롬에게 쫓겨나 황량하고 뜨겁고 메마른 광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로 인해 몸도 마음도 지쳐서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에게 은혜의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의 갈급한 영혼을 하늘의 생수로 적셔 주시옵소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을 앙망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바로 이 신앙이 다윗을 승리자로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항상 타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이 목마름을 누가 해결시켜 줄 수 있습니까? 인생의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해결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인 김재하 씨의 타는 목마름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신새벽 뒷골목에 내 이름을 쓴다 민주주의여. 내 머리는 너를 잊은 지 오래, 내 발길은 너를 잊은 지 너무도 너무도 오래. 오직 한 가닥 있어 타는 가슴속 목마름의 기억이 내 이름을 남몰래 쓴다 민주주의여. 숨죽여 흐느끼며 내 이름을 남몰래 쓴다. 타는 목마름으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유명한 시인데요. 세월이 많이 변했고 민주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민주화가 이루어졌다고 해서 우리에게 더 이상 목마름이 없습니까? 민주화를 성취했다고 해서 우리에게 더 이상 목마름이 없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는 여전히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정치나 환경의 변화가 인간의 목마름을 완전히 해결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고등학생은 자기가 원하는 대학만 가면 갈증이 해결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대학생이 되면 취업에 대한 또 다른 갈증이 생깁니다. 취업만 하면 모든 갈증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취업이 되면 결혼에 대한 갈증이 생기고, 결혼을 하면 집장만에 대한 갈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는 자녀에 대한 갈증, 진급에 대한 갈증, 성공에 대한 갈증, 건강에 대한 갈증이 계속해서 따라옵니다. 그러다가 자녀가 성장해서 고등학교, 대학교에 진학하면 이제는 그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또 다른 갈증에 목말라 하는 거예요. 때때로 문제가 해결되어 기뻐하기도 하지만은 인생의 갈증은 쉬지 않고 따라오는 법입니다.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반복되면 어떤 사람은 돈에 빠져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성적인 타락에 빠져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술에 빠져 지내고, 어떤 사람은 도박에 빠져 지내고, 어떤 사람은 프로포폴에 빠져 지냅니다. 언제부턴가 일부 연예인과 돈 좀 있는 사람들이 일명 우유주사라고 하는 프로포폴 수면 마취제를 투약하면서 사회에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프로포폴을 맞는다고 해서 인생의 갈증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아무리 채우고 또 채워도 갈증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갈증이 더 깊어질 뿐입니다. 마치 바닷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아무리 마시고 채워봐도 갈증은 더 커지고 깊어지는 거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갈증의 원인이 밖으로 드러나는 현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목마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으면 인생의 갈증은 영원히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1위를 하는 것이 많은데 1인당 술 소비량이 세계에서 1등입니다. 술 마시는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술을 많이 마시냐고 물어보면 대답이 다 똑같습니다. 아이고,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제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견딜 수 없어서 술을 마십니다. 영혼의 갈증으로 인한 몸부림이라는 고백입니다. 사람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모두 다 갈증이 원인입니다. 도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흔히 도박에 미쳐 사는 이유가 돈 따먹기 위해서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닙니다. 돈이 목적이라면 돈을 땄을 때 그만두어야 하는데 도박하는 사람들은 돈을 따도 헤어나지 못하고 돈을 잃어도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평생 도박판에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문호 도스토예프스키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도박을 왜 하느냐? 그것은 돈 때문이 아니라 영혼의 깊은 목마름 때문이다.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영혼의 목마름을 해소하지 못하면 무엇인가 미쳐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돈에 미치든지 술에 미치든지 도박에 미치든지 아니면 인기에 미치든지 무엇인가에 미쳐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피곤함과 불안과 갈증뿐입니다. 그러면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갈증과 목마름을 어디서 해결해야 합니까? 석가모니가 해결해 줍니까? 아니면 공자가 해결해 줍니까? 아무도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인간의 역사 가운데 이렇게 장엄하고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사람들을 초청한 분이 있습니까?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건져주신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인생의 갈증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유일한 생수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도 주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오늘 이 간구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생의 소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만 내 영혼이 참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만 내 영혼이 참 만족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만 비로소 충만함이 있고 승리가 있고 성공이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해답이 우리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다윗처럼 언제나 주님을 갈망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앙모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주님께 주목하고 사는 일에, 주님께 주목하고 사는 일에 적극 투자를 해야 합니다. 도박에 투자하고 술집에 투자하는 것에 10분의 1만 투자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한 인물로 쓰십니다. 반드시 귀하게 쓰십니다. 엉뚱한 일에 투자하고 헛된 일에 투자하니까 나중에 빈손 들고 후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돌사진을 아무리 잘 찍어주어야 소용이 없습니다. 자녀는 먼저 신앙으로 길러내야 합니다. 평생 주님께 주목하고 살도록 주님께 확실하게 붙들어 매는 신앙교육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 밖에서는 좋은 사립학교 보내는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고급 호텔에서 수억 원씩 들여 결혼시키고 최고급 아파트를 사주고 최고급 승용차를 사주어도 지나고 나면 다 헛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자녀들을 먼저 영적으로 건강하게 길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힘을 가진 자녀로 길러내시기를 바랍니다. 너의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너는 돌사진도 없고 지금 메이커 옷 한 벌도 없지만 하나님만 잘 믿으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앞날을 책임져 주신다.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다. 언제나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아가는 자녀가 되어라. 이렇게 자녀들을 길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돌잔치 아무리 성대하게 해주고 좋은 옷 입혀도 나중에 성인이 되어 부끄러운 인생이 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아이들을 잘 먹이고 잘 입히는 일보다는 먼저 하나님께 붙들어 매는 교육에 모든 것을 바칩니다. 너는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한다. 평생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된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고 말씀을 암송하게 하면 그 자녀들이 하나님께 붙들어 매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잘 되고 모든 사람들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를 어릴 때 하나님께 붙들어 매면 평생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릴 때 하나님께 붙들어 매지 못하면 평생 쫓아다니면서 염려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적인 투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이사야 40장 31절을 통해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것 될 것이요 다른 박지라 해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힘을 주시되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높이 올라가는 것과 같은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때를 따라 새 힘을 주십니다. 새로운 능력을 주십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주님께서 굳세게 해주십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승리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힘들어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고통스러워도 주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눈물이 나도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만화를 그리는 청년입니다. 이 청년이 큰 꿈을 안고 도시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도시에서 실패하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습니다. 주신 은혜에 따라 교회 학교 교사로 열심히 봉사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봉사했더니 금방 영혼이 회복되었습니다. 기쁨이 충만해졌습니다. 비록 쥐가 이글거리는 남의 집 지하실에서 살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지하실도 궁궐보다 더 행복했습니다. 그곳에서 무궁무진한 지혜를 얻고 꿈을 얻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매일 쥐와 함께 살다 보니까 쥐가 친구처럼 가까워졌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늘 쥐와 함께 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쥐가 얼마나 많았던지 부엌에도 쥐, 마루 밑에도 쥐, 벽장 속에도 쥐, 쌀독에도 쥐, 시궁창에도 쥐, 천장 위에도 쥐, 온통 쥐 세상이었습니다. 밤이면 밤마다 쥐들이 천장 위에서 체육대회를 했는데 그때마다 빗자루를 던지고 장대로 쑤시고 소리를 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캄캄한 밤에 변소에서 볼일을 보는데 제 등짝위로 술 취한 쥐가 떨어지는 바람에 혼비백산한 적도 있습니다. 아마 술찌개미를 먹고 그 변소 위를 지나가다가 떨어졌던 모양인데 제가 아주 심장마비로 죽을 뻔했습니다.
쥐 때문에 일어난 에피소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좌우지간 그때만 해도 쥐는 마치 친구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그 청년도 지하실에서 쥐와 함께 살면서 열심히 쥐를 그렸습니다. 그리고는 쥐의 이름을 미키마우스라고 붙였습니다. 그 만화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 만화로 만든 영화만 30여 편이 나왔습니다. 그 바람에 그 청년이 세계적인 기업가가 되었는데 그 사람이 누군 줄 아십니까? 바로 디즈니사를 창업하고 디즈니랜드를 만든 월트 디즈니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디즈니랜드는 수년 전까지 미국의 대학 졸업생이 가장 일하고 싶어하는 회사 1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영혼이 바로 서기만 하면 쥐와 함께 살던 사람도 성공하고 깊은 수렁에 빠졌던 사람도 성공하고 무거운 십자가를 진 사람도 성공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류를 위해 크게 공헌하고 사람들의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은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현대인들의 모든 불행은 영적인 무지에서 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육신의 소욕만을 따라가는데 원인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세상의 것에만 목말라 합니다. 돈과 사치와 쾌락과 음란에 목말라 합니다. 술 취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고 정욕에 끌려가는 삶에만 목말라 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살아야 하는데 평생 육적인 것만을 사모하니까 인생이 병들고 영혼이 병들고 정신이 병들어서 부모의 말도 듣지 않고 선생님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아무에게나 칼부림을 하고 묻지마 살인을 하고 끔찍한 일을 거침없이 자행하고 살아갑니다. 지난주에도 그랬고 그 전주에도 그랬죠. 눈만 뜨면 칼부림이 일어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너무나 잔인해졌어요. 살기 등등해졌습니다. 세상이 너무나 무서워졌습니다. 도대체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모든 원인은 우리 하나님을 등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는 우리 인생은 독사와 같이 사나워지고 맹수와 같이 무서워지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등 돌리고 사는 인생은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어떻게 파괴되고 어떻게 파멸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등 돌리고 사는 인생들은 하루속히 우리 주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회복의 길은 우리 주님께 돌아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주님께 돌아와야 영혼이 살아납니다. 주님께 돌아와야 가정이 살아납니다. 주님께 돌아와야 사회가 살아납니다. 주님께 돌아와야 민족이 살아납니다. 주님께 돌아와야만 모든 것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주님께 돌아와야 산다.
주님께 돌아와야 회복된다. 아멘입니까? 주님께 돌아와서 모든 것이 살아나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곤고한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해서 고난을 축복으로 바꾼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오늘의 본문 3절 4절 말씀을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3절 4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다윗은 영적으로 곤고할 때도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선언하지요. 평생 주님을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두 손을 들겠다고 고백합니다. 손을 드는 행위는 유대인의 전통적인 기도 자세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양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도록 펼쳐들고 기도를 했는데 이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기도의 열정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손을 들고 기도하면서 두 손 들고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찬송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실패를 승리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적이 있죠. 그때 그 여종을 통해서 돈벌이를 하던 주인이 고소하는 바람에 그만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미 두들겨 맞은 상태라 큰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어둡고 캄캄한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것도 모든 죄수들이 다 알아듣도록 큰 소리로 찬송했습니다. 그런데 그 찬송을 죄수들만 들은 것이 아닙니다. 만유의 주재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더니 옥터가 움직였습니다. 감옥문이 열렸습니다. 사람들의 매인 것이 전부 다 벗겨졌습니다. 그 바람에 간수와 그 가족까지 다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것이 찬송할 때에 임하는 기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 있고 사면초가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찬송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체험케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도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고 살았습니다. 일이 형통해도 찬송하고 일이 불통해도 찬송했습니다. 마음이 즐거워도 찬송하고 마음이 슬퍼도 찬송했습니다.
감사함으로 찬송하고 손뼉을 치며 찬송하고 두 손을 들고 찬송하고 때로는 춤을 추며 찬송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병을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고난을 축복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370장의 작시자는 미국 필라델피아 출신의 교사였던 히윈 여사입니다. 히윈 여사는 평생 결혼도 하지 않고 하나님과 자연을 사랑하면서 청소년들을 열정적으로 가르쳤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학교에서 불량 청소년을 지도하다가 학생이 휘두른 벽돌에 맞아가지고 무려 7개월 동안이나 병상에서 척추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잘 알았지만 시간이 길어지면서 마음속에는 분노와 원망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실을 청소하던 한 흑인 여자가 청소를 하면서 찬송을 흥얼거리는 거예요. 그때 히윈 여사가 역정을 내며 한마디 했습니다. 이봐요 아줌마, 청소부 주제에 뭐가 그리 좋아서 찬양을 하고 다니십니까? 그러자 흑인 청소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주님께서 고난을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셨는데 어찌 찬송하지 않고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히윈 여사는 마치 전기에 감전된 듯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회개의 기도와 결단의 기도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개와 결단의 기도를 써내려갔는데 그 찬송시가 찬송가 370장이 된 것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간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고난 가운데서 이렇게 불후의 명곡 찬송가가 탄생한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요, 여러분의 노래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찬송하는 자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찬송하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냅니다. 그뿐 아닙니다. 찬송할 때마다 은혜를 받습니다. 찬송할 때마다 새 힘을 얻습니다. 찬송할 때마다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고 범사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항상 찬송하는 자로 살아서 이 복을 누리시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은 다윗처럼 곤고한 날도 만납니다. 타는 목마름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에도 오직 주님만을 갈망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만을 사모하며 찬송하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고 실패를 승리로 바꾸고 모든 일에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